안녕하세요. 책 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뇌졸중 굿바이, 허충웅 지음, 출판사는 피톤치드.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병이 바로 뇌졸중이라고 합니다. 잘못하면 마비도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삶이 완전히 망가질 수 있잖아요. 뇌졸중은 정말 노인병인가? 소리 없는 불청객 30, 40대를 공격한다. 이 책은 뇌졸중의 예방, 응급처치와 치료와 재활 방지까지 상세하게 잘 나와 있는 책입니다. 저자를 소개할게요. 허충웅, 1969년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가톨릭대학교 부속 성모병원 신경외과 과장, 의과대학 교수로 재직하였다. 현재 보건복지부가 지정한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뇌졸중 전문병원인 명지 성모병원 원장이다. 진료 예약이 한 달이나 밀려있고 일주일에 나흘은 하루 종일 진료를 볼 정도로 바쁘게 살면서도 임상에 대한 변함없는 열정이 있다. 지금도 뇌졸중 예방법, 적합하고 빠른 치유법, 후유증을 최소화하는 방법에 대해 고민한다. 뇌졸중 환자는 넘치지만 제대로 재활치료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이 많지 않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2013년 뇌졸중 재활 전문병원인 명지 춘해병원을 설립했다. 저서로는 3시간 놓치면 죽을 때까지 고생하는 뇌졸중이 있다고 합니다. 추천사, 뇌졸중의 무서움을 일깨워주는 길잡이, 열린 공간으로 나아가는 뇌졸중 전도사. 뇌졸중 언제 어떻게 당신을 공격할지 모른다. 사실 뇌졸중은 사망률이 매우 높은 치명적인 질병이다. 간신히 생명은 건지더라도 반신, 마비, 언어장애, 치매 같은 후유증을 남긴다. 침묵의 저격수로 빗대기도 한다. 유명인들 역시 적지 않다. 영국 수상, 배우 안재욱, 사진 작가를 보라. 만약 이들도 뇌졸중의 낌새가 나타났을 때 적극적으로 예방했더라면 뇌졸중의 위협을 비켜갔을지도 모른다. 그래도 안재욱 그분은 다행히 잘 치료가 됐고 초기에 가신 것 같아요. 최근 들어 30, 40대 젊은 층도 뇌졸중 발병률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목차, 프롤로그, 뇌졸중 정말 노인병인가? 잊을 수 없는 그날 밤, 나 건강씨의 일상, 다시 일어서다, 제발 두려워하지 말고 대비하라. 가장 확실한 솔루션 예방.
뇌졸중은 신속한 대처가 정답이라고 합니다. 운명을 결정하는 4.5시간. 골든타임을 사수하라. 환자들이 빠른 시간 내에 병원에 오지 못하는 이유는 뇌졸중에 대한 정보와 인식이 부족해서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병원까지 오는데 가장 빠르고 적합한 수단은 택시나 자기 자가용이 아닌 구급차를 이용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180분 이내에 병원에 도착하고 다른 교통을 수단으로 여겨서 온 환자는 29.7%만 골든타임 내에 도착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뇌졸중을 의심할 만한 9가지 증상, 신체 한쪽이 갑자기 마비되거나 언어를 통한 표현력이 저하되거나 시력 장애, 한쪽 눈의 시력 저하, 말이 어눌해진 이런 증상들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가라고 합니다. 눈물의 결혼기념일, 환자만 아픈 것은 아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고통받는 것을 지켜봐는 또 다른 가족 역시 상처받고 고통스럽다. 뇌졸중 환자를 돌보는 가족들에게 구체적으로는 어떤 고충이 있는지 알아보면 정서적으로 지치고 몸도 지치고 사회 활동이 줄어든다. 가정 경제가 위협받는다. 간병 스트레스 방치하지 마세요. 가족끼리 대화하고 감정이입의 중요성을 잊지 말자. 스트레스에 지지 말자. 종교를 가지는 것도 좋은 방법. 전문가와 상담을 받으라고 합니다. 뇌졸중이 궁금해요. 뇌졸중 그것이 알고 싶다. 뇌졸중은 어떤 병인가 하면 뇌에 공급하는 혈관이 차단됨으로써 신체 장애가 생기는 뇌혈관 질환의 일종이다. 중풍이라고 일컫기도 하는데 뇌의 혈관이 터지거나 막혀서 손상이 되면서 인지, 운동, 언어 기능 장애 등이 다양한 증상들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치매와 뇌졸중은 같은가? 뇌졸중 환자의 30에서 40%는 치매를 앓게 되고 치매 환자가 뇌졸중을 앓으면 치매가 더욱 악화된다는 보고가 있다. 비만과 상관이 있나? 비만은 뇌졸중의 주요 인자라고 합니다. 허리둘레 1cm가 늘어나면 뇌졸중 위험은 2배 정도 높게 증가한다고 합니다. 복부 비만 관리가 필수겠죠.
생활습관 이렇게 바꿔보라고 합니다. 술, 담배에 지지 말고 이기라. 주 30분 운동을 주 3회 하라고 합니다. 혈압이 높으면 당뇨병에 걸리기 쉽고 고지혈증이 생기고 따라서 뇌졸중에 걸릴 확률도 그만큼 높아지는 셈이다. 뇌졸중에 걸리지 않으려면 정상 체중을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다. 운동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식을 담백하게 먹으라고 합니다. 염분 섭취를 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스트레스도 대처할 수 있다. 스트레스가 올 때는 최대한 빨리 풀어버리라고 합니다. 큰 소리로 노래하거나 운동을 하는 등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통해서 피로가 누적되지 않게 해야 한다고 합니다. 준비 없는 운동은 위험하다. 체력이 약한 사람이 갑자기 운동량이 많은 운동을 하면 몸에 무리가 가고요. 운동 부족보다 더 또 위험한 것은 운동 중독이라고 합니다. 과도한 운동은 노화가 촉진돼서도 그렇고 엔도르핀으로 통증을 잊게 되는데 아프지 않다고 착각하는 것이지만 아픈 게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방치하면 관절염이나 무릎 통증으로 앓게 될 수도 있으니 심한 운동은 하지 말라고 합니다. 뇌를 다치면 오른쪽 뇌는 왼쪽 팔다리와 얼굴에 마비가 나타나고 발음이 이상해진다고 합니다. 왼쪽 뇌는 오른쪽 팔다리와 얼굴에 마비가 나타나고 왼쪽 뇌에 언어 충추가 있으므로 실어증이 나타나기도 한다고 합니다. 발병 위치에 따른 종류, 뇌출혈, 뇌졸중의 20%를 차지하고 뇌 조직 안의 출혈, 뇌내 출혈, 뇌 조직 밖의 출혈, 지주막하 출혈. 우리 뇌의 표면은 두 개의 층으로 된 얇은 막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뇌와 두개골 사이의 충격을 흡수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동맥류가 터지면 뇌막 안쪽에 피가 고이는데 이것을 바로 지주막하 출혈이라고 합니다. 아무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다가 갑자기 심한 두통과 구토를 일으키고 의식을 잃어 혼수 상태가 빠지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 밖의 원인, 알코올 중독과 백혈병, 뇌혈관 관염, 간경화증도 뇌출혈의 대표적인 발병으로 꼽힌다고 합니다. 두려운 그 이름 합병증. 뇌졸중 환자들이 재발 다음으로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합병증이라고 합니다. 합병증은 뇌 손상을 키우거나 회복을 더디게 만들 수 있으므로 합병증이 발생되지 않도록 예방하자.
폐렴은 한 의료기관의 조사에 따르면 뇌졸중 환자의 12%가 폐렴을 앓는다고 합니다. 폐렴이 사망 원인이 되기도 한다는 점. 뇌졸중 방지를 위한 올바른 습관, 약물 복용. 뇌졸중에서도 재발이 가장 흔한 병은 뇌경색이다. 아스피린, 혈압 강하제, 스타틴, 경구용 혈당 강하제, 인슐린 주사. 이 약들이 뇌졸중의 재발을 어느 정도 감소시켜준다고 합니다. 뇌 종합검진, 뇌파검사, 자기공명영상 MRI를 찍고 MRA는 자기공명혈관 영상인데 이런 검사들도 예방 차원에서 해보는 것도 좋겠죠. 생활습관. 올바른 생활습관은 가장 중요한 사항이다. 정상 혈압을 유지하는 것, 당뇨 관리, 피가 뭉치는 현상인 혈전을 방지하는 것, 정상 체중을 유지해서 비만을 방지하는 것이다. 정말 비만은 만병의 근원이란 말이 맞나 봐요. 스트레스를 다스려라. 뇌졸중도 스트레스가 유발하는 병의 하나인데 스트레스가 번번이 지기만 했다면 앞으로는 스트레스를 이기는 방법을 써보도록 하자. 돈 관리보다 중요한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살겠네. 스트레스 때문에 미치겠네. 현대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말을 해본 적이 있을 것이다. 이제 스트레스도 자기 관리의 한 부분이다. 지금까지 스트레스에 빈번히 지기만 했다면 이를 극복하는 방법을 써보도록 하자. 감정을 숨기지 말고 표현하자. 슬픔도 분노도 한 번씩 해소해 주어야 한다. 체면상 감정을 드러내기 어렵다면 혼자 있을 때 표현하는 것도 좋다. 감당하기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초연하게 생각해보자. 사회적 활동을 많이 하자. 친구에게 전화를 하거나 강아지를 키우는 것도 좋고 봉사활동을 하고 배우자와 친척들과 어울리자. 특별한 날이 아니더라도 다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도 좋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적절한 운동은 필요하다. 일상생활에서 몸을 자주 움직이자. 숨만 잘 쉬어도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다. 명상법을 배우자. 육체나 정신을 자극하는 것들은 피한다.
이상이 높은 사람은 스트레스가 높다고 합니다. 일하는 시간과 여가를 구별해서 활용해라. 거절하는 법을 배워야 스트레스를 피할 수 있다. 용서와 이타심, 동정심을 가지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굿바이 뇌졸중 그리고 가족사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 무엇보다 가족이 소중하다는 것, 용기 있게 적극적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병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 할 수 있다. 다시 얻은 귀한 삶. 누구도 죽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죽음은 우리 모두의 숙명입니다. 아무도 피해갈 수 없죠. 그리고 그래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삶이 만든 최고의 발명이 바로 죽음이니까요. 죽음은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너무너무 극적으로 들렸다면 죄송하지만 사실이 그렇습니다. 죽음은 변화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생각한 결과에 맞춰 사는 함정에 빠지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들의 견해가 여러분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방해하는 소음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마음과 직관을 따라가는 용기를 가지는 것입니다. 마음과 직관은 당신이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미 알고 있을 것입니다. 나머지 다른 것들은 모두 부차적인 것입니다. 위의 글은 애플의 전 CEO 스티브 잡스가 췌장암 수술을 받은 후에 썼던 연설문 일부이다. 그는 췌장암 환자였고 같은 병으로 인해 세상을 떠났다. 이 연설문은 우리에게 삶과 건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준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질병과 죽음을 두려워한다. 스티브 잡스처럼 심각한 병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다는 거, 무엇보다 가족이 소중하다는 거, 건강할 때는 병이 없을 때는 모르고 당연하게만 여겼던 것들에 진심으로 고마움을 느끼게 되는 것이다. 뇌졸중을 포함해서 수많은 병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과 그의 가족, 건강한 사람들에게 이 말을 꼭 전하고 싶다고 합니다. 건강과 가족의 사랑, 좋은 시간 중에 그 무엇보다 당연하게 주어지는 것은 없다. 우리의 삶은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귀하다. 지금까지 그 소중함을 몰랐다면 이제부터라도 세상을 지금까지와는 다른 눈으로 바라보자. 세상이 조금은 다르게 보일 것이다. 암보다 무서운 뇌졸중, 신속한 대처가 정답이라고 합니다.
뇌졸중에 관해서 기본으로 꼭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